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서 계속되는 예수님과 유대인들과의 대화, 오늘은 특별히 예수님과 제자들과의 대화가 내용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과 대화하면서 예수님을 부정평가하면서 예수님의 곁을 떠나는 제자들이 있었고요. 예수님을 긍정평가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계속적으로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부터 칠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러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사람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로라.
오병이어 다음 날 가버나움 회당에서 벌어진 예수님과 사람들과의 대화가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제자들과 예수님이 대화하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별히 반응이 부정대답과 긍정대답으로 두 가지 반응으로 극단적으로 나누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내용을 잠깐 구분해서 보면 육십 절부터 육십육 절까지 예수님과 제자들과의 대화 첫 번째인데요. 부정응답입니다. 제자들의 수군거림과 예수님의 대답, 제자들의 떠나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육십칠 절부터 칠십일 절까지 예수님과 제자들과의 대화 두 번째입니다. 긍정대답입니다. 열두 제자에게 질문하시는 예수님과 또한 베드로의 응답, 그리고 예수님의 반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오병이어 사건은 여러 가지 면에서 중요합니다. 우선 예수님 사역의 중간 평가 성격이 있습니다. 거의 일 년 혹은 일 년 반의 사역을 했고요. 이제 앞으로 일 년 정도의 시간만 남아 있습니다. 또한 이 사건은 갈릴리 사역에서의 마지막 사건입니다. 이후로부터는 요한복음에서는 거의 대부분 유대와 예루살렘 지역에서만 사역을 합니다. 이러한 면에서 이 사건은 갈릴리 사역에 대한 평가를 짐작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해할 수 없는 말씀으로 떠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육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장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모든 것을 인간의 머리로 이해할 수 있다면 하나님 나라를 잘 이해할 수 없다. 먼저 믿음이 먼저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믿을 때 하나님 나라의 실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모든 관계 역시 비슷합니다. 믿을 때 벗도 되고 사랑하는 사람도 되고 한평생을 함께할 배우자가 되는 것입니다. 논리적으로 수학적으로 다 따지면 연애는 불가능하고 결혼도 불가능합니다. 내가 실수하는 것처럼 보여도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 용서가 되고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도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모든 것을 자신들의 머리에 기대고 있습니다. 기적을 보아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설교를 들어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았다 하여도 예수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신앙생활에서 마음을 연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마음이 닫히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 안에서의 신앙생활 역시 비슷합니다. 성도들끼리 불신이 있다면 한 공동체를 구성하기 어렵습니다. 성도들 모두 살아온 경험이 다르고 배운 지식이 다르고 직업이 다르고 말투가 다르고 성격이 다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메시아인 것을 고백하는 행위는 인간이 가졌던 모든 것을 부정하는 행위입니다. 오늘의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을 떠나는 제자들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육십삼 절에 생명을 주는 것은 영이다. 육은 아무데도 소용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땅의 구성 요소들을 들고 나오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당시에 목수였습니다. 배운 것도 일천했습니다. 주 일 세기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갈릴리에 소외된 약자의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기적을 일으키고 지혜의 말씀을 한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사람들의 시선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빵 한 번 얻어먹고 몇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다닌다고 당대의 지도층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인정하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무리들은 변덕이 심하고 과장이 심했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 안에 보면 많은 성도들이 예수님의 정체성을 묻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왜 갑자기 십자가에 죽었는지 고민하지 않습니다. 교리처럼 들린다는 것은 자신과는 별로 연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서의 진리는 인격적 진리입니다. 가슴으로 알게 되는 진리입니다. 수학적으로 머리로만 하는 논리적 진리가 아닙니다. 오늘날 예수의 삶을 혼돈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날 왜 한국교회가 이렇게도 많은 문제 가운데 놓이게 되었습니까? 오늘날 한국교회를 불신하며 욕하며 떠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 대부분은 아직도 오늘의 본문 요한복음 육 장처럼 예수님은 좋은데 교회가 문제라고 하면서 떠납니다. 예수님은 좋은데 성도가 문제라고 이야기하며 떠납니다. 오늘 요한복음의 본문에서 보면 예수가 기적을 일으킬 때 많은 무리가 있었습니다. 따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영원한 생명의 빵이다, 떡이다 말하자 불신하기 시작했습니다. 무리는 기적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싫어합니다. 무리는 육신의 빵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처럼 살라면 싫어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실제를 경험하라고 하면 다 도망갑니다. 내 것을 내어놓고 함께 십자가를 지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먹는다는 것, 예수님의 피의 잔을 마신다는 것, 오직 육신의 눈으로 보니 마음이 닫힙니다. 마음을 열고 그 의미를 묵상하여 보십시오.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죽음으로 인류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며 하나님의 창조의 본성 안에 있도록 하는 것처럼 성도가 죽음으로 낮아짐으로 나의 소유가 나의 소유가 아님을 고백함으로 영원한 생명을 경험하고 사는 것입니다. 육십팔 절에 시몬 베드로는 초대교회 성도들을 대표합니다. 주여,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선생님께서는 영생의 말씀이 있습니다. 주 일 세기 유대교 회당과의 갈등 상황에서도 너희들도 바리새파로 다시금 돌아가느냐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논리로 돌아가겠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다 육신의 문제로 걸려서 영적인 것을 버리고 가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머리로는 이해되지만 가슴이 따르지 않습니다. 예수의 삶으로 작은 것 하나 따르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영생이라는 있는 줄로 아는데 현실이 급합니다. 그래서 마음도 닫아버립니다. 당장 눈앞의 것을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한 가지, 교회가 처음부터 영생의 삶보다 이 땅에 중독되어서 살아가는 신앙인들도 종종 봅니다. 육십구 절에 우리는 선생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분이심을 믿고 또 알았습니다. 남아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고백입니다. 믿는 자는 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메시아임을 알게 된 것입니다. 칠십 절에 너희 가운데 하나는 악마다. 유다가 악마의 도구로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사탄이라고 지적받는 적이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회개시키기 위하여 충격적인 말을 동원합니다. 그러나 유다는 마귀에게 마음을 벌써 내어 주었습니다. 베드로는 울면서 탄식하고 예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성찬상에서도 여러 번 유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었지만 마음을 닫아버렸습니다. 인간은 언제든지 마귀의 도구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유혹에 약합니다. 하나님을 향했던 마음이 마귀의 유혹에 빠져서 베드로나 유다처럼 될 수 있습니다. 이때가 바로 회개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철저한 삶의 회개가 중요합니다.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궁극적 회개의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육신을 생각하고 이 땅을 사랑하는 마음의 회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삶의 회개도 진행되고 하나님께 다시금 돌아갈 수 있습니다. 영으로 산다는 것은 성령의 인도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는 육신의 평안을 버리게 합니다. 육신은 언제나 이기적이고 소유적이며 분열적이고 학대적입니다. 성령이 주시는 생각은 언제나 공동체적이고 나눔이 있고 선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치유와 위로로 나아갑니다. 오늘날 어떤 예수님을 따를지 결정해야 합니다. 빵만 주는 예수, 병자만 고치는 예수를 따를 것인지, 아니면 더하여 예수가 메시아이며 고난 속에서도 살아서 함께 부활의 삶을 경험케 하는 주신지를, 주인이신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오늘날 성도들이 너무나 자주 자기중심적 예수를 이해합니다. 필요 없다고 이야기하는 성서의 예수는 배제해버립니다. 이 시대 예수님은 어떤 분으로 믿고 따라야만 하겠습니까? 성도님들 고민하여 보십시오. 본문을 여러 번 읽어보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